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바로 여기. 탁월한 공법을 통해 시공의 안전을 담보하고 공사기간을 단축하며 저탄소 녹색 성장을 하려는 노력의 결실을 담았습니다. 냉난방 성능 혁신으로 쾌적한 주거 공간을 만들겠다는 꿈. 특허받은 신개념 공법 예스폼 시스템은 거푸집 기능을 겸한 단열 마감재로 공정을 4단계 이상 감축해 안전과 비용 절감 측면에서 비교할 수 없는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기존 공법과 비교했을 때 예스폼 시스템의 우월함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개당 무게가 20kg에 달하는 유로폼의 중량은 제품 운반과 배치에 따라 중장비 사용 등 비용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또한 산업재해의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으며 작업 과정에서는 소음과 진동 발생의 주범입니다. 시멘트, 콘크리트 양생 후에도 단열재 시공을 위해 해체 절차를 거침에 따라 공기 연장의 직접적 원인이 됩니다. 특허받은 신개념 공법 예스폼 시스템은 다릅니다. 3배 이상 압축된 강화 스티로폼 재질의 단열재를 거푸집으로 사용하는 1.5kg 무게의 예스폼 시스템은 안전사고에 영향을 주지 않는 초경량화를 자랑합니다. 손쉬운 이동은 물론 가설 과정에서 비교할 수 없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소음과 진동에서 보장받고 그 자체로 단열재의 역할을 함에 따라서 공사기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바로 여기. 탁월한 공법을 통해 시공의 안전을 담보하고 공사기간을 단축하며 저탄소 녹색 성장을 하려는 노력의 결실을 담았습니다. 냉난방 성능 혁신으로 쾌적한 주거 공간을 만들겠다는 꿈.
특허받은 신개념 공법 예스폼 시스템은 거푸집 기능을 겸한 단열 마감재로 공정을 4단계 이상 감축해 안전과 비용 절감 측면에서 비교할 수 없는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기존 공법과 비교했을 때 예스폼 시스템의 우월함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개당 무게가 20kg에 달하는 유로폼의 중량은 제품 운반과 배치에 따라 중장비 사용 등 비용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또한 산업재해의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으며 작업 과정에서는 소음과 진동 발생의 주범입니다. 시멘트, 콘크리트 양생 후에도 단열재 시공을 위해 해체 절차를 거침에 따라 공기 연장의 직접적 원인이 됩니다. 특허받은 신개념 공법 예스폼 시스템은 다릅니다. 3배 이상 압축된 강화 스티로폼 재질의 단열재를 거푸집으로 사용하는 1.5kg 무게의 예스폼 시스템은 안전사고에 영향을 주지 않는 초경량화를 자랑합니다. 손쉬운 이동은 물론 가설 과정에서 비교할 수 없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소음과 진동에서 보장받고 그 자체로 단열재의 역할을 함에 따라서 공사 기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적용은 작업자가 숙련되기까지.